그러나 하나님은 울타리 한쪽에 오직 하나의 문을 딱 두셨어요. 오직 하나의 문. 출애굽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 이 문은 은혜의 길입니다. 은혜의 문이에요. 이 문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래서 이 문에 대해서 예수님 요한복음 십 장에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 양의 문은 곧 나다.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은 구원을 받고, 그러니까 성막 안은 이 울타리로 넘지 못하고 오직 어디로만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문을 딱 하나만 만들어 놨어요. 여러 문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 만남에 있어서 율법의 문, 기도의 문, 헌신의 문, 성화의 문, 신비한 체험의 문, 이런 문은 다 부질없는 거예요. 이건, 이건, 이건 하면 할수록 울타리를 넘는 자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사실 저주받습니다. 사람들이 의, 어, 의식하지 못해서 그렇지, 그리고 내세에 영원히 지옥 가고 마는 거예요. 음. 따라서 성막의 울타리는 하나님과 단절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과 인간과 구별입니다. 안과 바깥에 구별시켜놨죠. 어, 육적인 사람과 영적인 사람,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다 이렇게 구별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 인간이 스스로 절망하도록 만든 게 바로 울타리다. 그래서 울타리 앞에서 사람들이 절망을 합니다. 나는 안 되는구나. 그리고 동시에 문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 울타리는 넘지 말라는 경계고 구별이지만 동시에 구원의 문을 찾도록 우리 인생을, 어, 나의 스스로 구원받으려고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울타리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예, 그 구원의 설계도는 바로, 예, 문을 통과해서 번제단, 물두멍, 성소, 지성소, 지성소 안에 특별히, 예, 속죄소, 하나님의 공의를, 어, 이루시고 그, 어, 이루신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로, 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임재를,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도록 그 반드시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오늘 우리는 예, 이 울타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참된 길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밖에 없구나. 그리스도 밖을 떠나서는 그 어떤 것도 구원의 길이 될 수 없구나. 이것이 성막의 울타리, 예,